네. 예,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인기상 여자 부문입니다. 아, 두 분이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이다희 씨, 정은지 씨.
수상자 이다희 씨는 빅맨에서 차갑고 냉철한 성격이지만 알고 보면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재벌그룹 팀장 소미라 역을 맡아 극을 좌우하는 흡입력 강한 연기를 선보이며 인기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수상자 정은지 씨는 트로트의 연인에서 진정한 트로트 가수로 성장하는 소녀가장 최춘희 역을 맡아 신인답지 않은 풍부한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에게 배우 정은지를 각인시키며 인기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 다음 정은지 씨요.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정은지입니다. 우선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네, 저희 대표님, 최진호 대표님, 홍수성 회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아직 마진 부족한데 믿고 어, 주연이란 자리 맡겨주신 어, 이세상 감독님, 이은진 감독님, 그리고 좋은 작품 써주신 오선영 작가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신 저희 팬분들 감사드리고요. 정말 더운 여름이었는데 다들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항상 응원, 응원해주시는 부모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멤버들, 에이핑크 멤버들 정말 고맙고 어, 이천십오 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